안녕하세요. 미소몸한의원 원장 오연지입니다. 오늘은 미소몸 한의원의 여드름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피부 상태에서 피지선에서 분비되는 피지는 모낭벽을 따라 피부 밖으로 배출이 되어야 하지만 피지량이 많아지고 모공의 각화로 인하여 모공의 입구가 막히게 되면 피지가 피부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되며 여기에 바이러스, 세균 등의 감염이 일어나게 되면 좁쌀 크기의 면포, 구진, 고름, 물집, 결절 등 다양한 염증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러한 만성 염증성 질환을 여드름이라고 합니다. 대체로 사춘기 때 많이 발생하게 되고 남성에 많으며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 전 주기적으로 악화가 됩니다. 또한 정서적 긴장, 스트레스, 수면 부족, 화장품, 음주, 육식 등의 식습관 등이 여드름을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여드름의 종류는 좁쌀형 여드름, 염증성 여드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좁쌀형 여드름은 피지 분비가 과도한 상태에서 각질이 피지선의 입구를 막아 모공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피지 덩어리가 형성되어 생기는 여드름으로 좁쌀처럼 오돌토돌한 모양입니다. 염증성 여드름은 막힌 모공 속에서 2차적으로 박테리아, 세균의 감염으로 인하여 염증이 발생하여 피부의 붉어짐, 고름 등이 발생하는 여드름입니다. 염증성 여드름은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자국과 흉터가 생기게 됩니다. 성인기에 발생하는 여드름은 피부 조직이 노화와 함께 나타나기 때문에 치료 경과가 느리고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미소몸 한의원에서는 환자분의 피부 상태에 따라 피부 자체의 외치, 즉 피지 분비량을 조절할 수 있는 소프트 필링과 적절한 시기에 압출해야 하는 여드름 압출, 초음파 진정 효과와 바이오라이트와 재생 및 다양한 앰플들을 이용한 이온투 관리를 통하여 재생 효과를 높여주며 환자분의 장부의 상태를 파악하여 여드름이 발생하는 원인을 해결하고 인체의 균형을 잡아줌과 동시에 생활습관 관리, 피지 조절 관리를 함으로써 여드름을 근본적으로 치료하게 됩니다.